나는 그럼 왜 30대에 실패했을까? 합격, 변호사가 됐어. 그 다음에 한 일이 뭐냐면 저의 두 번째 패착은 결혼이었습니다. 세 번째 패착은요, 성공했다는 착각이에요. 허상이죠, 허상. 네 번째 페이는 바로 여자의 일생이었습니다. 그런 게 생기면서 제가 이제 멘붕이 옵니다. 아, 나 여자였구나. 이제 이 세상을 하직해야 되겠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제 채널이, 아는 변호사 채널이 구독자 10만을 돌파하게 됐습니다. 우선 저한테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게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진심을 담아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2018년 12월부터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 그로부터 1년 5개월 정도가 걸린 거죠. 1년 5개월 만에 제가 예상하지도 못했던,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제가 10만 유튜버가 될 거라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저에게는 진짜 기적이죠. 이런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인생이 되게 재밌는 거예요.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제가 2018년 12월 유튜브를 시작할 때만 해도 전혀 몰랐죠. 근데 이런 일이 발생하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반드시 갑니다. 이날은 반드시 가요. 이날이 여러분이 즐겁든지 고통스럽든지 이날은 반드시 가고요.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그날이 어떤 날이 될지는 모르죠. 근데 여러분이 만드는 거죠. 그날을 만들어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날은 갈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돼서 야심차게 계획했던 그런 이벤트나 소회 같은 거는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여러분에게 약속드렸던 대로 제가 무너져 내리던 날에 대해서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죠? 도대체 무슨 일이었길래 저라는 인간을 그렇게 밑바닥으로 곤두박질 치게 만들었을까? 그 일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제가 10개월 동안 저를 우울증에 빠지게 했던, 그래서 아, 이제 그만 이 세상을 하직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만든 그 사건이 도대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계속 이렇게 밑밥을 던졌는데요. 여러분이 걸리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웃으면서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뭐죠? 저한테 했던 엄청난 실패가 뭐예요? 더 이상 저한테 실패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 실패가 더 이상 내 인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물론 영향을 미치죠. 근데 그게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시켜서 저한테 흡수됐기 때문에, 에너지가 저한테 흡수됐기 때문에, 그리고 흡수된 에너지를 저는 긍정적인 걸로 발산시킬 수 있는 그런 경지에 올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저의 실패에 대해서 여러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요, 좀 이렇게 야외에서 예쁜 곳에서 찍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칠판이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칙칙한 사무실에서 찍게 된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저의 실패 이야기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제목을 짓고 싶어요. 제가 무너져 내리던 날. 이게 하루는 아니에요. 다 하루는 아닌데 내리던이라고 진행형을 쓰고 싶어요. 진행형이었으니까. 그리고 날은 하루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 저의 30대 이야기입니다. 저의 30대 이야기는요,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이거예요. 내가 무너져 내리던 날이다. 이 시기는 저의 30대는 이래요. 자, 그러면은 제가 저의 실패 얘기를 하려면은 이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이 말씀을 드리려면 다시 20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잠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는요, 우리 인생은 timetable이죠. 쭉 이렇게 인생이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자, 우리는 태어났죠. 태어났어요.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종착역이잖아요. 우리가 종한다고 하는데 이 종은요, 알아요? 모릅니다. 언제 우리의 끝이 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신만이 아는 거죠. 이걸 뭐라고 하죠? 끝을 알 수 없는 거. 그거를 이렇게 하죠. 여러분 이런 말들 들어보셨죠? 부귀는 재천이고 생사는 유명이다. 이런 말 있잖아요. 가난하고 부유한 건요, 어디에 달렸다는 거예요? 재천, 하늘에 달려있는 거고요. 생사, 태어나고 죽는 건요, 유명, 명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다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물론 우리가 건강 관리를 해서 뭐 그거를 내가 살아있는 동안 좀 더 건강한 상태로 살아있을 수는 있는데, 이건 결국은요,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부귀재천이고 생사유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죽는 순간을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언제 여러분 삶이 끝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때까지 사는 거예요. 왜 사냐고 물어보는데, 아, 태어났으니까 어쩔 수 없이 죽지 못해서 산다. 그 말이 그냥 하소연이 아니라 맞는 말이에요. 생사유명이니까. 근데 어떻게 해요? 내가 죽는 그날까지는요, 어떻게 해요? 나라는 사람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게 우리 인생이에요. 자, 그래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timetable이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이제 뭐 어릴 때는 다 똑같잖아요. 똑같은 교육을 받으니까 그렇다 치고 이제 20대가 돼요. 20대가 돼서 대학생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는 처음으로 나라는 거를 내가 누구인지 라는 존재의 내면을 바라보게 돼요. 처음으로. 고등학교 때 뭐 사춘기가 온다고 하지만 그거보다는 좀 더 그러니까 주체적인 사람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이 학창 시절에요, 주체적인 교육을 받아요? 아무도 해주지 않습니다. 주체적인 교육은 오히려 교육을 방해하죠. 왜? 우리는 전체 교육을 받으니까.
집단 교육을 받잖아요. 이 교육의 목적은 뭐예요? 우리가 하는 국가에서 하는 의무 교육은요, 뭡니까? 국가가 원하는 그 시대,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대한민국이 원하는 인간상이 있어요. 인재상. 요걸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뭐예요? 국민을 만드는 겁니다. 국민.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이때까지 받았던, 20대 전까지 받았던 교육은요, 요걸 만드는 것 뿐이에요. 여기에는 아무런 독창성도 없고 창의력도 없고 나라는 사람은 묻혀 있는 거죠. 묻혀야 편해요. 국가에서는 그게 편한 거예요. 그런 국민을 만들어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교육을 받아서 주체적인 교육, 주체적인 삶, 이런 교육은요, 아무도 해주지 않습니다. 그럼 결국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20대부터 그걸 시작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학생 때 방황을 해요. 제가 그래서 20대 때, 20대에게 드리는 조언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요. 지금 중요한 게 뭐냐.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그런 겁니다. 지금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지금 공부해서 좋은 직장을 얻는 게 중요한 거냐? 아니면 좋은 결혼 상대자를 만나는 게 중요한 거냐? 가치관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20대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나로 회귀하는 거예요. 나. 결국 인생을 사는 건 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체적인 나를 발견해 내기 위해서 내가 누구인지에서 나를 탐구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방황이라면 방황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20대에 해야 될 일은 이겁니다. 제가 20대에 드리는 조언에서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그리고 이제 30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20대 때 저는 공부를 했죠. 제가 세운 가치는 공부에 있었어요. 그래서 변호사가 되고 싶다였어요. 변호사가 아니죠. 법조인이 되고 싶다였죠. 법조인이 되겠다. 왜? 왜요? 멋있으니까. 인생은 여러분 폼생폼사입니다. 그래서 멋있으니까 나는 법조인이 될 거야. 그래서 저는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다행히 공부하는 동안에 무슨 멘탈도 붕괴가 된 적이 있고, 그리고 외로움도 느끼고 고독도 느끼고 그런 것들을 느꼈지만 결국 공부를 했고 성과를 냈죠. 여러분 중요한 건 성과가 있냐예요. 그래서 성과를 냈어요. 그래서 저의 20대는 누가 보면 굉장히 괜찮아. 숙명여자대학교 경제학과에서 고대 법대를 편입했고, 그리고 군법무관 임용시험에 붙었고, 그런 모든 것들이 괜찮은 성공한 인생으로 보이는 거예요. 누가 봐도 성공한 인생으로 보입니다. 성공. 물론 성공을 맛봤죠. 저도 성공을 맛봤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공부하면서 이 20대, 저의 20대에 대한 책이, 제가 쓴 책이 다 잘 나와 있는 거죠. 뭐죠? 공부, 이래도 안 되면 포기하세요. 공부 이래도 안 되면 포기하세요라는 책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저의 가치가 무엇이었는지, 저라는 사람의 20대를 이끌었던 가치는 뭐고 나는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여기에 있는 거죠. 그리고서 저는 30대가 됩니다. 자, 30대가 됐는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저의 30대는 이거라고 했죠. 내가 무너져 내리던 날이다. 30대가 전부 다 그래요. 점철돼 있었어요. 30대 중반이 피크였죠. 중반이 제 인생에서 다시는 오지 않을 거라고 믿어요. 다시는 오지 않을 저의 밑바닥까지 가게 되는 그런 시기였어요. 그리고 30대 후반부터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인생은 굴곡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올라가면 반드시 내려오고 내려가면 반드시 올라온다고 했어요. 그게 에너지의 법칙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돼요. 20대 이전은 다 똑같으니까 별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20대에 저는요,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죠. 이렇게 올라가서 시험에 합격해. 29살에 제가 시험에 붙었으니까 29살에 피크를 찍은 거예요. 그리고 30대가 되면서 점차적으로 내려가죠. 그리고 중반이 되면서 쭉 이렇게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내려가죠. 그 다음에 후반이 되면서 반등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과정이 있는 거예요. 제 인생은 이래요. 이런 그래프를 그리고 있어요. 자, 근데 그렇다면 제가 30대에 왜 실패했냐? 나는 그럼 왜 30대에 실패했을까? 30대를 실패했다고 표현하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무너져 내리던 날이라고 했다고 해서 어떤 이벤트 하나로 사람이 무너지나요? 어떤 이벤트가 하나 발생해서 여기 있던 사람이 여기로 가나요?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다양한 일들이 발생해요. 발생하면서 저는 여기까지 내려간 거죠. 바닥을 쳤죠? 바닥을 친 겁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오는데, 그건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올라가면 반드시 내려와요. 이거 100% 내려옵니다. 근데 내려간 사람이 100% 올라와요? 그거는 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거는 좋은 건 어려워요. <laughs> 좋은 건 어렵고 나쁜 건 언제나 일어나. 근데 좋은 건 항상 일어나는 게 아니죠. 제가 여기 밑에 내려가잖아요. 100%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누구만 올라올 수 있어요. 바닥까지 내려간 사람 중에 누구만 올라옵니까? 여기서 에너지를 올라가려면, 반등하려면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힘. 반등의 힘을 모아야 돼요. 충분히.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필요한 건 시간이에요. 제가 그랬죠. 시간이라는 위대한 마법사를 기다리며라는 영상이 있잖아요. 여기서 막 조급해가지고 당장 아, 내 인생은 끝났어 막 그러면은 계속 더 밑, 여러분 여기가 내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밑에 지하실 있는 거 아시죠? B1인 줄 알았는데 B2, B6 막 다 내려갈 수 있어요. 그렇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곳에 왔을 때요, 에너지를 모아야 돼요. 다시 반등시킬 수 있는 힘, 그 힘은 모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내면에, 내 내면에서 모으는 거예요. 누가 주는 게 아닙니다. 절대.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터널에 빠졌을 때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아무도 안 도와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너지를 충분히 잘 모은 사람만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죠. 여기서 이거를 잘하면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이때보다 더, 내가 떨어지기 전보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러면은 나는 왜 내려갔을까? 그거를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는 뭐였냐면요. 내가 내려간 이유는요. 제일 중요한 이유죠. 뭐였냐면요. 삶에 대한 통찰이 없었습니다. 되게 추상적이죠. 이게 뭐야 그러실 수 있는데, 저는요, 20대가 돼서 대학생이 되고 공부를 하기로 마음을 먹고 공부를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요, 학습된 저의 목표였어요. 학습. 저 내면에, 그러니까 이게 절묘하게 맞아 떨어진 거죠. 주변에서 제가 20살이 될 때까지 학습된 거 있잖아요. 국민상 있잖아요. 요 인재상, 여기에 제가 잘 길들여져 있었고, 또 저의 욕망, 법조인이 되고 싶다, 멋있으니까 그런 욕망이 잘 합쳐져서 좋은 성과를 낸 것 뿐이었어요. 그리고 운도 좋았고, 여러분 인생에서는 운이 필요합니다. 운이 있으셔야 돼요. 요게 잘 조합이 돼서 제가 변호사가 될 수 있었던 거죠. 변호사라는 자격증을 갖췄지, 제가 이 삶을 앞으로 삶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난 그 삶을 어떻게 살 것인지, 내 인생에 대한 주체적인 생각, 통찰, 그리고 정작 중요한 나 자신이란 사람에 대해서 한 번도 깊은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나란 인간이 어떤 인간이고 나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아무런 생각이 없었던 거죠. 근데 다행히 시험에 붙었을 뿐이에요. 자, 첫 번째 패착은 삶에 대한 통찰이 없었다는 거였습니다. 그 30대가 되니까, 자, 제가 여러분 제가 여러분 시험에 붙고 나서 다음에 한 일이 뭐예요? 시험에 붙었어. 합격. 변호사가 됐어. 그 다음에 한 일이 뭐냐면 결혼이었습니다. 왜 이랬을까요? 삶에 대한 통찰이 없기 때문이었어요. 당연히, 난 이제 안정적인 직장을 가졌으니까 다음에 한 일은 결혼이야. 왜? 학습이 되어 있는 거죠. 인재상에. 국가가 원하는 인재상에 너무나 잘 학습이 되어 있었던 저는 다음에 수순은 당연히 결혼이었던 거예요. 나에 대한 그런 통찰이나 삶에 대한 그런 어떤 인생 플랜이라거나, 그러니까 몇 살에 뭐 하고 그런 플랜 말고요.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통찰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그 다음에 선택한 거는 결혼이었다는 거죠. 이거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결혼했죠.
자, 두 번째 패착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결혼했어. 저의 두 번째 패착은 결혼이었습니다. 왜? 결혼이 나쁜 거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결혼 제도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라는 사람이 당시에 삶에 대한 아무런 통찰이 없고, 그럼 뭐예요? 결국은 결혼에 대해서도 아무런 별다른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냥 다 그 나이가 돼서 제가 29에 결혼했으니까 28에 시험에 붙고 29에 결혼했나? 30에 했나? 아무튼 그래요. 바로 했단 말이에요. 삶에 대한 통찰이 없는 사람이 결혼에 대해서도 아무런 생각이 없죠. 그냥 하니까, 아, 나 할 나이가 됐으니까 해야지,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결혼은 뭐예요? 결혼은 결국 배우자를 만나는 일인데, 자, 배우자를 고를 거예요. 어떻게 고를 수 있겠습니까? 좋은 배우자를 고를 수 있겠어요? 나 자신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사람을 평가할 수 있겠어요? 지인을 못하는 거예요, 아예. 지인을 못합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겠다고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것도 뭐예요? 주객이 전도됐죠. 여러분, 좋은 사람이 있으면 결혼하는 거지, 난 결혼을 할 거야, 좋은 사람이 있나 봐야지 하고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결혼은 망하는 거예요. 좋은 사람을 볼 수가 없어요. 왜? 결혼이 이미 목적이거든요. 머릿속에 난 결혼할 거야가 박혀있기 때문에 좋은 사람을 볼 수가 없어요. 공부는 좀 했겠다. 주워 들은 건 있어. 그러니까 이제 조건을 세우죠. 제가 결혼할 때 조건은 뭐였냐면요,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 많죠? 아, 남편은 이제 평생 나의 동반자니까 착한 사람이어야지, 착한 사람이면 돼. 나머지는 서로 열심히 하면 뭐라도 못하겠냐, 그런 생각으로 하죠. 근데 이 조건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착한 사람은 굉장히 좋아요. 착하고 선량한 사람은 굉장히 좋은 조건인데, 이 사람이 과연 내가 선택한 배우자가 착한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요? 방법이 뭐예요, 그럼? 저 사람이 착한지 어떻게 알지? 그게 없었던 겁니다. 아니, 이거는 상대방을 비난하려는 게 아니라 문제는 결국 다 나한테 있는 거예요. 나를 모르는데 어떻게 남을 알아요? 그래서 착한 사람인지 판단하는 기준이 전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 저 사람은 착한 것 같아. 기준이 뭐였어요? 배우자를 선택하는 기준은 착한 사람이야. 근데 착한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착한 것 같아. 같아. 같아가, 여러분, 저 사람은 뭐뭐한 것 같아. 그게 그 사람의 평가인가요? 아니죠. 그건 내 생각이죠. 여러분이 내 생각과 나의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과 객관적인 사실을 착각하시면 안 되거든요. 내 생각에 내가 스스로 속아요.
내가 스스로 이 사람이 전혀 거짓말한 건 없어요. 근데 내가 사람을 볼 줄 모르니 착한 사람이란 기준을 세워놓고 아, 저 사람은 착한 것 같아. 그래서 결혼하는 거죠. 이게 저의 두 번째 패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인을 할 줄 몰랐던 거. 여기 지인은 저도 들어가요. 나라는 인간이 어떤 인간인지 전혀 고찰 없고 통찰이 없이 다른 사람을 판단했다는 거. 그게 저의 두 번째 패착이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 패착이 뭐였냐면요. 자, 세 번째 패착은요. 되게 다 연결이 되는데요. 이 요소들이 다 연결이 되는데 세 번째 패착은요. 성공했다는 착각이에요. 이게 여러분 왜 제가 착각을 자꾸 쓸까요? 삶에 대한 통찰이 없고 결혼해서 상대방을 판단하는 지인의 능력이 없어. 상대방에 대한 착각 속에서 결혼을 했어. 그리고 내가 성공했다고 착각을 해. 저는 그러니까 착각 속에 빠져 살았던 거예요. 30대는 허상이죠, 허상. 나라는 인간에 대한 허상, 그리고 나를 둘러싼 주변에 대한 허상. 그거에 빠져 있었던 거예요, 저는. 저라는 인간이 이렇게 있으면 제 주변에는 다 허상만 있었던 거죠. 진짜가 없었던 거예요. 진짜가 없는데 여기서 진짜는 나 자신조차도 진짜가 아니었던 거예요. 진짜 내가 누군지를 몰랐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성공했다는 착각은 뭐냐면 제가 시험에 붙었잖아요. 고시에 붙었잖아요. 이게 굉장히 저 자신을 자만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제가 다른 사람한테 막 교만하게 굴고 그랬다는 건 아니에요. 전 굉장히 겸손하고 그런 사람이지만 제 스스로 아, 나는 이제 성공했다. 성공했으니까 이제 최소한 이 정도의 삶은 유지될 거야. 쭉. 내가 아무리 죽을 때까지 나는 평균적으로 이 정도의 삶은 보장받았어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게 사람을 안일하게 만듭니다. 잠깐의 성공의 맛을 봤다, 맛은 봤어요. 맛은 봤는데 그게 결코 성공이 아니었는데 인생은요, 그러니까 이게 다 삶에 대한 통찰이 없기 때문에 나오는 문제예요. 인생은 제가 지금 저의 모토가 경계를 넘어서라고 했잖아요. 그 경계가 하나를 넘는 게 아니에요. 하나를 넘으면 그 다음 경계가 있는 거거든요. 경계는 제가 죽을 때까지, 여러분이 죽을 때까지 넘는 개념이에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아무런 뭐 없죠. 그런 개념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의 맛을 잠깐 본 걸 가지고 나는 성공했고 내 인생은 이제 여기 이하로 내려가지 않을 거야. 그런 생각이 이제 저를 완전 붕괴시키는 거예요. 이것도 착각이었죠. 이 정도 보장이 돼요. 누가 보장해줘요? 제 자격증이 보장해주나요? 절대 아닙니다. 이런 보장은 아무도 해주지 않아요. 여러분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그게 뭐, 아, 좋겠다 부러워할 수는 있지만 그게 그 사람의 평생을 이제 보장해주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 다 착각이에요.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죽을 때까지 사람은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착각이 있었죠. 그리고 네 번째 페인은 뭐였냐면요. 네 번째 페인은 바로 여자의 일생이었습니다. 결혼과 함께 시작된 여자의 일생. 이게 뭐냐면요. 저는요, 30살에 결혼했어. 30살 동안 저는 여성이죠. 여러분, 저는 여자입니다. 예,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저는 여성이에요. 근데 30살에 결혼했잖아요. 근데 30살 전까지 저는 여자로서의 삶을 살았을까요? 전혀 아니었다는 거죠. 저는 생물학적으로 여성이지만 여성으로서 사회적으로 여성으로서의 삶을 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거예요. 20대까지 공부한다고 여기는요, 성별이 중요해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성과가 중요한 겁니다. 성과만 있으면 돼요. 네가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중요하지 않아. 근데 네가 시험을 봤어. 그래서 붙었어. 그럼 너는 훌륭한, 훌륭한 사람인 거예요. 사람이에요, 사람. 성과로 평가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결혼을 하고 나니까 여자가 된 거예요. 여자. 여자가 되니까 사람이 아니고 여자가 되는 겁니다. 여성. 물론 남자도 마찬가지죠. 남자도 결혼을 하면 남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 역할이 부여가 되고 그거에 맞는 이제 의무가 생기는 거죠. 권리보다는 의무가 많은 것 같은데 그런 게 생기면서 제가 이제 멘붕이 옵니다. 아, 나 여자였구나. 내가 바깥에서는 어떤 변호사일 수 있고 전문직 여성일 수 있지만 전문직 사람으로 성과로 평가를 받지만 100%. 근데 결혼하고 나서는 물론 밖에서도 제가 여성이라는 점이 작용을 했을 거지만 제가 그걸 인식하지 않았죠. 전혀. 그 정도로 미미했는데 이제 결혼이라는 걸 함과 동시에 그게 엄청나게 부각이 되면서 여자의 일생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멘붕이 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다요. 결국은 뭐냐면요. 여기에 있는 거예요. 답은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삶에 대한 통찰이 전혀 없었어. 앞으로 30대를 어떻게 살 건지, 40대, 50대를 어떻게 살아서 나는 결국 생사유명 그 순간이 왔을 때 어떻게 인생을 마칠 것인지에 대한 아무런 그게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점점점 내려가요. 삶에 대한 통찰 없지. 결혼이란 거에 대한 아무런 생각이 없이 결혼했고, 내가 성공을 했다는 고 착각을 했다는 점, 그리고 여자의 일생이 시작되는 그 30대가 되면서 저는 완전히 점점점 무너져 내려가요. 무너져 내려가다가 이제 바닥을 치게 되는 거죠. 다시 제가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 이게 길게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쭉 얘기를 안 하면 이해가 안 돼서 이렇게 또 길어지네요. 내용이. 쫄면도 넣었어. 야, 이제 그만할게요. 불 좀 줄여야지.
떡이 딱딱한 것 같아. 떡이 아직 다 익었.
이것도?
응. 붙었어. 내가 다 잘 잘랐는데. 이게 안 잘라졌구나. 이렇게 됐나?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laughs>